티비, 신문, 인터넷 기사의 공정위 뉴스에서 한 번쯤은 보고 들었던 그 단어, 하지만 무슨 말인지 알쏭달쏭했던 적 있었죠? 정확한 그 뜻을 알려주는 공정상식 퀴즈. 지난 공정상식 퀴즈의 정답은 바로 시정명령입니다.
브로드컴 인코퍼레이티드 등 네 개사가 삼성전자에 대해 각종 불공정한 수단을 사용하여 일방적으로 불리한 부품 공급 장기 계약, 즉 이 사건 엘티에이 체결을 강제한 행위에 대해서 시정명령과 함께 잠정적으로 과징금 백구십일억 원을 부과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어, 통해서 보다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거래 질서, 어, 거래 질서 개선 그리고 피해 보상을, 어, 도모하기 위해서 절차 개시를 결정한 바가 있습니다.
오늘의 퀴즈 나갑니다. 공정위는 A사와 협의를 거쳐 잠정 이것안을 마련하여 삼십 일간 이해관계인과 관계부처 의견을 수렴하고 심의를 통해 이것안을 확정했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숨겨진 정답을 찾아보세요. 이 단어는 사업자가 스스로 소비자 피해에 대한 재발 방지 대책과 보상을 제시하면 공정위가 그 타당성을 판단해 위법 여부를 확정하지 않고 사건을 신속하게 종결하는 제도입니다. 과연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에 정답을 남겨주세요. 정답은 다음 편에 공개됩니다.